시작합니다.
네. 자, 빅스볼로 시작하고요. 아, 날씨가 그래도 좀 많이 따뜻해졌어요.
네, 해, 해가 쨍쨍 뜨고 있습니다.
예. 해가 쨍쨍 뜨고 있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체육관이 어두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유, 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들에 자신 있는 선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제 생각에. 약간, 예, 아니, 찬스, 근데 솔트 쏴야 공격 리바운드 나오는 거예요, 사실.
저는, 저는 막 쏘거든요.
이 두 팀만 내가 볼 때 이에스티 팀을 빼고
어!
오!
단일팀이 붙는 유일한 팀들이 아닐까.
예. 근데 경기력은 또 제일 좋아요. <laughs>
아무래도 손발 오래 맞추다 보니까, 예.
예.
확실히 단일팀이라서 자기들끼리 운동을 많이 하니까.
예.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자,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아! 어려운 슛을 넣어주고.
서커스 샷.
어우, 불안해요. 잘하네요, 십 번 선수도.
빅스가 수비가 약한 팀이 아닌데, 유티지가 이십삼 점 넣은 거 많이 넣은 겁니다.
예, 아니, 앞, 앞. 예. 아, 비었고요. 궤적 좋은데, 아!
아! 자, 십팔 번의 황혜주 선수.
아, 유티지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다 컨디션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누가 들어와도.
아.
오히려 뭐 주전급인 이십이 번 선수가 조용한데도, 예.
네, 그죠.
이십 번 선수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그죠.
높이도, 예. 백구십 한 육, 칠 돼 보이고요.
경기도에 이렇게 어린, 어리고 잘 뛰는 팀이 없는데, 괜찮네요.
예. 아유, 리바 잘 땄어요, 안에서.
로즈 리바운드!
아이고.
아이고! 잡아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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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죠. 그렇죠. Half-court violation이죠.
그, 누구죠? 그 플라이의 그 머리 없으신 분 같은 느낌.
아, 김현진 선수.
예, 약간 그런 느낌하고 좀 비슷해요.
네, 김현진 선수, 예.
빅스의, 예. 그분도 되게 타이트하더라고요. 근데 처음 뵀는데, 그러니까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 그런 느낌.
그분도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 같이, 예, 합니다.
아, 원래, 아,
아니 에스케이이었어. 에스케이 다이나마이트.
아, 이었구나, 이었고. 어, 맞아, 맞아.
이, 예. 자, 한 번 더 짧아요, 근데? 아, 리바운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우, 앞에 잘해줬어요. 아, 유티지 앞선 잘해주네요.
자, 파울이죠. 손을 댔어요. 푸싱. 왼손 썼죠.
예, 왼 썼어요.
예, 왼손 썼죠.
아, 근데 앞선에서 전혀 밀리지 않아요, 지금 유티지가.
저는 파울은 나쁜 파울은 아닙니다.
아예, 아니죠.
예, 나쁜 파울은 아니에요.
예.
이 게임 리딩을 오 번, 오 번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좀 타이트하게 붙을 필요가 있어요.
예.
조진. 자, 삼, 삼 조심해야죠.
아유, 어려운데요? 아우, 높아요.
아!
아유, 미끄러.
역시.
아, 유티지 살리나. 아우, 살렸어요.
아이고, 살렸어요.
자, 자, 세우고요. 자, 하이볼.
자, 어, 잘 들어왔어요. 잘 들어왔어요.
자, 미들.
잘 들어왔어요.
자, 누구 볼인가요?
그죠? 이쪽 볼이죠. 이쪽 볼이죠. 자, 뒤에서 휘둘렀어요.
예. 빅스가 좀 불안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자기들이 이제 좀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이제 보통 이제 알면 그러잖아. 누구누구 안 나왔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실.
그죠, 예.
예.
제가 볼 때는 이 멤버 구성이 거의 베스트가 아닌가 싶고요.
예. 아, 전혀 안 밀려요, 유티지가.
오, 발 잘 뺐고요.
아, 잘 뺐어요.
아, 잘하긴 하네요.
아! 이건희 선수죠, 이건희 선수.
예.
인천의 이십 대 센터 중에 거의 top class인 선수.
이십 대 센터 진행. 네. 아, 드리블 불안한데요.
자, 핸들링이 약간 문...
네. 자, 쓰리.
자, 아이고, 돌아 나왔어요.
아유. 잘 뺐고요.
자, 사실 유티지 앞선에 약간 핸들링이 조금 부족하게 보이긴 합니다.
예.
예.
어, 불안한데, 오히려 빅스가 좀 압박을 하는 게 좀 어떨까, 앞선에서.
자, 아이고!
아유. 아유, 안 때려도 됐을 텐데. 아, 왜 때렸을까요, 저걸.
아이고! 자, 문현수 선수 시간 다 됐는데요.
아, 저, 예, 저걸 왜 때렸을까요? 아니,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속에 놔두는, 예, 짜배기 한 장, 소, 소육 맥사.
저건 짜배기죠, 짜배기. 짜배기, 짜배기 한 잔.
<laughs>
멘트 좋다.
예, 소육 맥사. 좀 컸어요, 사실. <laughs> 하승진이 fadeaway 쏘는데 때려주는 거죠.
어, 자,
<laughs> 자, 예, 예, 슈팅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유투가 나쁘지 않네요. 예.
그래도.
손목이 좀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예. 나이가 더 어려 보이기도 해요.
그죠? 한 이십?
물론 이십 대 중반 느낌도 들고. 어, 빅스! 아, 어려운 거 살리고요.
나왔고요. 자, 갑니다. 이십 페널티 아닌가?
아유.
아니구나.
예, 아, 잘 잘랐네요. 아, 저도 저렇게 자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지금 저렇게, 그러니까 중간중간 끊어가는 게 되게, 그러니까 알고는 있지만, 밖에서 볼 때 알고는 있지만, 경기 중에서는 힘든 거거든요.
예. 예, 좋아요, 저게. 아, 힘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자, 드라이빙 잘 뺐고요. 어우, 잘 줬어요. 어려워요, 근데. 아, 리바운드!
이강우! 아!
아, 빅스.
자, 잘 잡았, 잘 잡았죠, 이강우.
와.
자, 뭔데요?
문현수!
아, 좀 무리지 않았나?
아, 너무 슛에, 너무 슛에 의존, 의존하는 것 같은데요.
예.
유티지 젊은이들이 많이 늘어났네요.
예. 아, 근데 저건 좀 많이 아쉬웠어요.
예.
저 굳이 거, 세 발 뒤에 쐈어야 되나 싶거든요, 제 생각에.
자, 유티진 드리블, 드리블 좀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예. 아유, 위험한데?
자, 이건 연먹하라 패스인데.
아유, 예, 예, 이거, 이거,
자, 파울이죠, 파울이죠! 그죠? 이십 번 선수 파울입니다.
아, 엿먹으라죠. <laughs>
그죠? 잡아봐. 잡아봐. <laughs> 잡아봐.
아, 자, 타임 나왔고요.
자, 타임 보네요.
점수.
네, 이분들의 멘트는 동아농구말 공식 입장과 관계가 없어요.
예.
<laughs> 아, 저기, 왠지 한승만, <laughs> 한승만 씨가 와 있네요.
<laughs> 아, 맞죠. 예. 예, 자, 이십칠 대 이십이고요.
경기 뛰러 왔는데 네 번째 경기인데 여기 또 가서 벤치 보고 있어요. 붙여줘요.
어디, 빅스 쪽인가요? 아, 유티지.
감독. 네.
김포배에서 저희 경기 들어왔다가 이십사 시간 안 걸렸는데 휘슬 불러가지고 못 빠졌던.
<laughs>
그, 동방에 보면 닉네임이 마르스, 뭐, 유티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네네네.
무명상사는 버렸나?
어, 마르스, 마르스가 용인 아닌가요? 용인? 용인 마르스 맞죠?
그렇죠. 예, 여기 말았죠. 예.
예.
오늘 저기 유티, 여기 무명상사는 나왔지.
그죠. 예. 오늘 마지막 경기, 팔 강 마지막 경기 무, 무명상사 경기 있어요.
예. 마르스랑 대회 한번 해본 경험이 있거든요. 예.
말수도 꽤 됐는데 오래됐네.
예, 오래됐어요.
와이, 와이프가 같이 심판 보던 최희경 씨라고 농구도 곧잘 했어요.
예. 오. 어, 아, 저, 저도 제 꿈이 제가 해설하고 여자친구가 이거 찍는.
네.
<laughs> 아름, 예.
아, 아, 규철아 안녕.
예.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아.
저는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예.
저 이렇게 혼자 와서 혼자 이렇게 떠드는 거 좋아해요.
제가 케이비엘 보면서 설명해 주거든요, 내용을. 예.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아,
예. 제가 농구장 많이 데리고 가거든요.
결혼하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자, 아유, 파울 뺐어요.
파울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어, 잘 뺐어요.
자, 투샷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제 유티지 앞선의 수비력이 이게 발발이긴 한데 뛰어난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좀, 그러니까 슛 페이크 치고 드라이브 쳐서 좀 푸는 게 좀 어떨까.
그죠, 예. 그러니까 손, 손현민 선수의 삼 점을 굳이 막을 필요는 없거든요, 지금.
네, 그렇죠. 예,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유티지가 앞선 수비가 좀 달라드는 수비예요. 기다리는 수비가 아니고, 예, 달려드는가요?
야, 야, 발라드는 수비가 아니야. 발라드는이 뭐야?
예.
지금까지 아나운서 권영원님이었습니다.
예, 뭐 알아, 알아들으겠죠?
<laughs>
오늘 화우 나오나, 화우 하나요? 화우가 있나요?
어, 없어요.
자, 화우는 없답니다. 자,
발라드는 수비 좋다.
네. 자, 어, 불안한데요? <laughs> 잘 뺐고요. 자, 돌고요. 어려운데요? 아우, 찍혔어요. 자, 미들! 짧아요! 아, 리바운드! 어, 빅스!
자, 이제 빅스가 좀 분위기 잡아가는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예, 좀, 유티지가 뻑뻑해요. 아까 좋았던 그, 누구죠? 한스에? 그 친구, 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신용석. 아, 그게, 아, 저는 아닌데.
아니, 아니, 오늘, 오늘 바깥 다 하긴 했지만.
<laughs> 아,
아니, 아니, 오늘 팔 점, 팔 점 넣었잖아요, 팔 점.
저게 베스트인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좋을 때 좀 쉬게 해줘야 되는데.
<laughs> 자, 어, 아, 팀에서도 알고 있는 건가요?
마음이 불안해서.
유티지에서.
모르겠어요, 그건.
<laughs> 자, 이십칠 대 이십사고요.
저 선수가 점수를 십 점 이상 넣는 선수 사실, 사실 아니거든요, 선수가.
네. 아, 좀 수비형 선수인가요?
수비형도 아닌데, 어, 슛이,
어떨 때 쓰나요?
안 쓰지.
<laughs>
<laughs>
슛이 있긴 있는데, 들어가거나 백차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아, 잘, 궤적이 맞으면 들어가고, 네.
그리고 약점을 하나 노출하자면, 레이업을 왼쪽밖에 못합니다.
아, 아, 그 레이어.
오른쪽으로 파도 왼쪽으로 왼손으로 쏘고, 왼쪽으로 파, 왼쪽으로 파도 왼손으로 쏘고.
그래서 아까 칭찬을 안 했군요. 예, 아까 그 어려운 레이업이었군요, 사실.
예, 그거 어려운 건 아니고, 쟤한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예.
아.
저는 다 알고 있죠.
예. 아니, 그 저 스텝이 사실 어렵습니다. 오른쪽 스텝으로 가져가서 왼쪽으로 올라가서.
경기 재밌다.
아, 이 경기는 좀 재밌네요. 어. 예.
아까 그 경기에 리저, 리장, 리장에서, 야, 최창기까지 나왔어, 여기.
어, 예.
<laughs> 네네네.
화이, 화이터스니까, 화이터스.
아, 저, 저 최창기 선수도 되게 잘하더라고요.
야, 아마 들어왔다.
매체반에 몸도 단단하고, 예.
네, 잘해요. 잘해요.
되게 약간 그 좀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문태영 같은 느낌 좀 들잖아요.
신기한 느낌이네요.
예.
너 너무 막 던진 거?
아니야, 좀 플레이가, 플레이도 좀 그래요, 사실.
네, 맞아요.
예, 약간 뭐, 미들 레인지 삼 점만 쏘는 게 아니라 미들 레인지 정신.
어, 정홍주 선수도 있네요. 정홍주 선수도 있어요. <laughs> 저기 뭔가요?
다, 다,
창이야,
어, 정홍주 선수도 있어요.
다, 다 왔어. 여길 왜 왔나요, 도대체?
점점 어벤져스가 모이고 있습니다.
예. 아, 애들 노는데 오는 느낌이에요. 아, 재밌긴 하겠네요. <laughs> 아, 애들 노는데 오는 느낌이에요. 그죠? 아, 좀 깜짝 놀랐네요, 진짜.
아는 얼굴이 보면서 깜짝, 깜짝 놀랐네요.
예, 예. 아, 저게 진정한 어벤져스네요.
아.
어, 수비 좋아요.
아, 지금 이제 밀려, 밀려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밀려 나오고 있어요.
밀려 나오고 있어요.
예. 자, 불안한데.
막 던지는데 안 들어가죠. 리바운드!
아, 아이, 걸렸어요.
최상기!
아이고, 누구야?
안 들어갑니다. 최상!
아유, 어유, 얼굴, 얼굴 맞았어, 얼굴 맞았어, 얼굴 맞았어.
아이고.
어이구. 오, 코, 코마, 예, 세게 맞은 것 같습니다.
아, 세, 세게 맞았나 보네.
비명, 어이구, 코 맞았나?
피, 피 안, 피, 피 안 나야 되는데.
어, 상당히 고통스러운데.
코가,
눈인가? 눈인가?
아, 이거 느낌 코 같습니다.
정도까지 달려서
예, 저 정도 소리면 코인데, 거의.
근데 피가 안 나는 거, 피 나나? 빨간가? 아, 아닌데, 아닌데?
피가 안 나. 일단 눈 같은 눈이나 눈 같은데.
눈, 눈이나 코, 네.
자, 저 상황에서 피가 나게 되면 거의 코뼈 골절이고요.
턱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눈썹이 찢어지거나, 코뼈 골절이거나.
근데 이제, 이게 신음소리 나온다는 코가 좀 더 가깝거든요, 사실은. 네, 눈보다는. 코가, 얼굴, 아, 진짜 아픈데. 팔꿈치로 맞았을까요? 거의, 그죠?
그렇죠. 이게 뭐, 고의가 나올 상황은 아니고, 예.
예, 손바닥으로 맞아서 저렇게 쓰러지지 않거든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뭐, 이 모서리 부분에 맞았겠죠.
예, 팔꿈치나, 그쵸.
팔꿈치나, 뭐, 좀 맞았겠죠. 대부분.
예.
머리끼리 부딪히거나 턱에 맞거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꺼라.
예, 일단, 일단 잠깐.